므낫세와 아몬 왕의 악행 열왕기하 21장 1절에서 18절. 므낫세는 12세의 왕이 되어 50도년을 통치했다. 그는 부친 히스기야의 종교개혁 정책을 줄기는커녕 오히려 히스기야가 없앤 우상의 신당들을 다시 세우고 아합의 행위를 본받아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였던 것이고, 앗수르의 우상 종교를 도입하여 천체 즉 하늘의 별과 달의 등을 숭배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므낫세는 예루살렘에 다 혼합 종교의 모습을 실었던 것이다. 뿐만 아니라 므낫세는 천체 숭배를 위하여 성전 마당에 제단을 쌓고 성전 안에다 아세라 목상을 건립했는데, 이것은 일찍이 아달랴나 아하스도 감히 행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향한 모독이다. 하나님의 심판 예언에도 불구하고 므낫세와 그 백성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치 않고 우상 숭배에 가증한 행위를 그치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징계를 내리셨다. 그것은 앗수르 군대로 유다를 침략하게 하신 것이다. 그래서 므낫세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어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는 수치를 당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범죄에 빠질 때 이방 나라를 들어 징계 채찍으로 사용하신다. 므낫세가 세상을 떠나고 그의 아들 아몬이 왕위를 계승했을 때 아몬은 므낫세의 악행을 그대로 답습하였다. 아몬이 우상숭배를 다시 하게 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범죄였을 뿐 아니라 그 아비 므낫세의 명을 어긴 것이다. 므낫세는 말년에 회개하고 유다 백성에게 여호와 하나님만 살기라고 명하였다. 그러나 아몬은 므낫세가 죽자 아비의 명을 여기고 다시 우상 숭배제에 빠지게 되었다. 이로는 므낫세와 같이 스스로 겸비치 않았을 뿐 아니라 오히려 더욱 범죄하였다. 아몬은 므낫세와 마찬가지로 친앗수르 정책을 폈는데 아몬은 반개혁 정책을 펼쳤다. 므낫세는 스스로 겸비하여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했다. 그러나 아몬은 끝까지 회개지 아니함으로 비참하게 죽음을 당하였다. 아몬은 2년 동안 악행만 저지르다 신복들에 의하여 죽게 된다.